안녕하세요, 소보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탄소년단 굿즈 어, 후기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이게 이렇게 찢어져 있는 이유는 아까 영상을 찍다가 어, 뒤에 주소가 <laughs> 나와버려가지고 다시 찍는 거거든요. 어, 이거는 어, 오늘 왔고 이게 어저께? 이건 언제 좀 된 건데 한꺼번에 찍으려고 기다렸다가 지금 찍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부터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어, 이거는 뉴비님이랑 교환을 했고요. 이 포토카드를 교환을 했는데 실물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거고 여기는 덤도 왔네요. 석진 오빠 포토카드입니다. 이거는 쪽지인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면은 어떻게 펴지? 교환 감사드려요. 표, 포카는 어, 월연으로 출처 기재시 엔차 가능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만개 슈비님이 이렇게 써주셨는데 어, 되게 예쁜 떡메모지에다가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아무튼 이렇게 지민 오빠 포토카드 교환을 했고요. 다음으로는 이거를 한번 볼게요. 음, 칼로 이렇게 해서 보면은 어, 네, 먼저 지민 오빠 포토카드인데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요거는 윤기 오빠 포토카드이고 이것도 뒷면을 보여드리면 어, 뒷면을 뜯어야지 보여드릴 수 있네요. 뜯어볼게요. 어떻게 뜯지? 와, 진짜 안 뜯어진다. 네, 다 뜯었고요. 이렇게 뒷면은 그냥 이렇게 좀 똑같이 생겼는데 약간 블러 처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실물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쭈타님이랑 교환을 한 건데 어, 먼저 교환 신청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이렇게 덤도 보내주셨어요. 저는 되게 포장을 급하게 하느라고 덤도 못 챙겨드렸는데 그래서 너무 죄송해요. 약간 이런 포장류를 잘 못 뜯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남준 오빠 헉, 너무 예쁘다. 약간 노란색인데 되게 예쁘네요. 이렇게 포토카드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되게 예쁘네요. 다음 마지막으로는 어, 정국 에몽님이랑 교환한 포토카드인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약간 이렇게 비즈니스 카드, 포토카드 발주하면 오는 박스에다가 되게 많이 보내주시는 것 같아요. 이거는 되게 도안이 다양해요. 보여드리면 덤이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쁜데? 이렇게 되게 많이 교환을 했는데 먼저 덤을 보여드릴게요. 덤 너무 예쁘다. 정국 오빠네요. 뒷면 이렇게 생겼고 이것도 정국 오빠, 이건 태형 오빠, 이것도 정국 오빠네요. 음, 먼저 이걸 교환을 했는데 처음 봤을 때 너무 예뻐가지고 네, 이렇게 생겼어요. 그다음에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이거는 정국 오빠 포토카드이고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그다음에 이것도, 이것도 정국 오빠 포토카드인데 스카이 체리 포토카드고요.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다음에 이거. 이거는 태형 오빠 표정이 너무 깜찍해가지고 교환을 한 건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스위트비 포토카드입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윤기 오빠 포토카드인데요. 이것도 너무 예뻐서 교환 신청을 했어요. 이렇게 쪽지도 왔는데 한번 볼게요. 똥메모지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소보님. 교환 신청 감사드려요. 제출처는 영상 속에서 하나하나 정국에몽으로 기재해주시면 은차거래 가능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어, 진짜 생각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실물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제가 첫 교환 후기를 한번 찍어봤는데 어, 처음 찍어보는 거라서 되게 횡설수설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어, 이렇게 포토카드 교환을 많이 해보는 것도 처음인데 어, 생각보다 다 도안이 너무너무 실물이 훨씬 예뻐가지고 놀랐고 어, 앞으로도 교환을 <laughs> 많이 많이 해야겠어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